봄에 바르기 좋은 봄웜 립 딱 고르라고 하면 이 조합이에요. 요즘 마스크 벗고 일하잖아요. 혹시 지금 바르신 립은 어떤 거예요? 하루에 다섯 명 이상 물어봐요. 오늘은 내돈내산 봄웜 립 꿀조합을 가져왔습니다. 제 퍼스널 컬러는 봄 브라이트인데 웜 쿨을 크게 타지 않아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계절별로 봄에는 봄웜 립, 여름에는 여쿨 립 이런 식으로 계절에 맞는 립을 바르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오늘 소개할 립이 제가 N통 구매한 인생템들은 사실 아니에요. 하지만 봄을 맞아 봄에 바르기 딱 좋은 봄웜 립 조합을 가져왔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 베네피트 차차 틴트입니다. 이게 진짜 봄웜 인생템으로 매번 뽑히는 제품인데 베이스로 이만한 게 없어요. 요즘 오버립이 유행이라 립 펜슬 많이 바르시는데 저는 이미 입술이 두꺼운 편이라 이 틴트로 혈색만 주고 있어요. 이게 지금 보이는 발색이 너무 주황색이라 놀랄 수 있는데 바르면 색이 너무 웜하지 않고 딱 예쁘게 바뀌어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단독 발색도 예쁘긴 한데 물틴트라 건조함이 있어서 저는 꼭 이 위에 촉촉 립을 발라줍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 중 유일하게 N통 구매템이에요. 두 번째 제품은 어뮤즈 듀 틴트 산들 컬러입니다. 맑고 투명하게 발색되는 비건 틴트인데 복숭아 한 방울 들어간 생장미 컬러예요. 이 제품은 단점이 많은 제품인데요. 일단 바르고 나면 색이 딥하게 바뀌고요. 아무리 조심히 넣어도 새는 것처럼 묻어나옵니다. 그래서 막 강추하기엔 좀 그렇긴 한데 색상이 예뻐서 손이 가는 제품? 마지막 제품은 에스쁘아 꾸뛰르 립글로즈 샤인 글래시어입니다. 사실 이 제품은 영롱한 연보라색 펄이 너무 예뻐서 일단 구매한 제품인데 제품력이 좋아서 완전 만족하고 있어요. 롬앤 글로스보다 가벼운 제형인데 탕후루 같은 광택이 미쳤어요. 펄 입자가 작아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팁, 제형 하나같이 다 마음에 듭니다. 매트 립은 물론 촉촉 립으로도 만족이 안 될 때 위에 덧발라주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만 쓰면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답니다. 자연광 발색은 이런 느낌인데 이게 노을 질 때 찍은 거라 실제 자연광에서는 이런 느낌에 더 가까워요. 실내 발색은 이런 느낌. 이제 세 가지를 직접 발라볼게요. 먼저 차차 틴트. 빠르게 흡수되는 물틴트입니다. 자연스럽게 혈색이 생겼죠? 그 다음엔 어뮤즈 듀 틴트를 발라볼게요. 복숭아 한 방울 들어간 장밋빛 컬러. 글로시 립이라기보단 촉촉 립 정도? 광택이라고 표현하기엔 무리가 있어요. 마지막으로 에스쁘아 글래시어.
진짜 펄이 부담스럽게 부각되는 거 전혀 없고 광택만 살아나는 느낌? 팁도 솔이 아니고 실리콘이라 쓰고 닦아주면 돼서 편해요. 실내에서 봤을 때 이 정도의 광택감과 컬러입니다. 친구들이 넌 도대체 입술이 몇 개냐고 할 정도로 립 제품을 많이 가지고 다니거든요. 한 번 외출할 때 여섯, 일곱 개 막 이렇게? 근데 요즘에는 봄이 다가오니까 이 조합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딱 세 개만 발랐지만 더 쿨하고 싶다 할 때는 롬앤 핑크 팝시클을 안쪽에만 발라줘도 예뻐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야외에서 찍기엔 아직 조금 부끄럽더라고요. 이 식당이 테라스 같은 느낌으로 천장이 투명해서 자연광 발색 보여드리려고 넣어봤습니다. 아예 역광인 실내에서도 느껴지는 광택감 보이시나요? 산들을 바르는 양에 따라 느낌이 달라지는데 이날은 산들을 엄청 연하게 발랐고 이날은 산들을 좀 진하게 발랐어요. 이렇게 산들을 바르는 양에 따라 봄 라이트부터 브라이트 톤까지 모두 쓰기 좋은 조합입니다. 요즘 일하면서 유독 제가 바른 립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영상을 만들어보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보여드린 봄웜 립 참고하셔서 예쁜 립을 완성하시길 바래요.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